자, 천부경 이제 원전 강독을 한번 해보죠. 처음에는 일시무실 석상응 무진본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 일적식거 무계화삼, 이게 상경이에요. 두 번째 이제 천이삼 지삼 인이삼 대삼합육 생칠팔구 운삼사 성환오칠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게 중경이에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다시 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일묘연 만왕 만내 용변 부동본 본심 본태양 악명 인중천질 일종무종일이라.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토를 붙여서 보죠. 처음으로 돌아가서. 자, 다 함께 한번 이거 노래 부릅시다. 옛날 임금님과 모든 전 지구촌 사람들이 그 주군들을 모시고서 노래를 했다고 그러는데, 일시무실이요 석상극 무진본이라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이니 일적식괴라도 무계와 삼이라. 천이삼 지삼 인이삼이니 대삼합 육 생칠팔구 운삼사 성환 오칠이니라. 일묘연 만왕만내하야 용변 부동본 하니라. 본심 본태양 악명하니 인중천지 일하야 일종무종일이니라. 보통 아침에 일어나서 수도 공부를 하시는 분들, 기도하시는 분들은 천부경 읽어서 마음, 영혼, 그다음에 몸의 치유를 받은 분들도 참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어떤 강압적인 말이야. 계율이 하나도 없어. 그냥 자연은 이렇게 둥글어간다. 너는 이렇게 생겨났다. 너의 삶의 목적은 이것이다. 우리 모두는 이 목적지를 향해서 가야 된다. 그렇지 않느냐. 이렇게 천지 부모가 우리들에게 오늘도 그렇지? 이렇게 사랑스러운 그런 자비의 음성으로 외치고 있는 그런 기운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천부경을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할 때 그 구성 틀이라든지 논리 체계를 보면은 천부경을 그 내려주신 분, 천부경을 깨달았던 분들이 남겼던 그 족적을 보면서 천부경의 그 해석의 어떤 그 기본적인 방향이 있지 않냐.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이제 그 해석학에서 볼 때 전통 해석, traditional interpretation, 또 하나는 이 정통 해석, orthodox interpretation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나 나의 심법과 우주와 내가 소통되는 역사의 과거, 현재, 미래와 내가 오늘 소통이 되는 그런 해석 체계, 그런 방식이 정통 해석이고 올바른 해석이 아니냐. 그래, 해석의 결론은 제가 그 옛사람들의 뜻을 쫓아가지고 해석은 최종적 종합이다. Final synthesis. 이런 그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동서 일만 년 이 우주론에 대한 깨달음이 문화사의 그 모든 지혜를 융합을 해가지고 최종적 해석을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끊임없이 새롭게 더 심원한 경계에서 해나가야 하리라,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첫 구절을 보면 상경이 있는데, 천부경을 보면 이제 그 주제어가 뭐냐? 일시무실. 이것을 아주 우리가 정의를 해볼 때 보면은 일은 시다. 가장 간결하게 끊는 거야. 물론 환단고기는 일시무, 일종무를 한 그 의미 단락으로 정의를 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일과 무를 하나로 봐야 된다. 그 음양 짝으로 봐야 된다는 거야. 체용의 논리로 봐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일과 무가 강조되고 있는데 뭘 얘기하기 위해서 석상공무진본, 그 하나의 조화 경계에서 세 가지의 궁극자가 생겼다. 이 우주에서 가장 지극한 것, 삼극이 열렸다는 거야. 그래서 이 상경에서는 이 삼극 사상이 가장 중요한 이 경전의 주제어다, 이렇게 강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무진본이다 이거야. 그 근본은, 근본은 위축되거나 이 우주의 생명력, 우주의 에너지라는 것은 줄어들거나 고갈되는 게 아니다 이거야. 이 우주 생명력의 영원 불변의 법칙. 여기에 이제 우리 인간이 내가 살아있는 우주 자체가 될 때는 그런 생명자가 되기 때문에, 야, 인생은 성실하고 진실하고 그 생명을 내려받는 삶이 참 소중하구나. 구도자로서의 그런 그 삶, 거기에 대한 자긍심을 가질 수 있다 이거야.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 여기서 삼극이 나왔어요. 그것은 하늘, 땅, 인간이다. 자, 삼극. 상경에서는 삼극이 나오고 일적 십거. 하나가 온 우주에서 그 기운이 발동을 해서 작동을 해서 만물을 낳아서 길러서 십으로 커진다는 거야. 여기서 이 십수시대, 인간과 우주의 근원, 일을 가지고 얘기하다가 이게 이제 원자과학에서는 바로 수소인데 우주는 물로 구성되어 있다. 일태극수인데 이것이 온 우주에 충만해서 만물을 낳아서 이렇게 기르면서 그 변화의 궁극에는 십수가 열린다는 거야. 일적십거. 그 다음에 중경을 보면은 중경의 주제어는 뭐냐? 천이삼, 지이삼 이렇게 쭉 나가면서 삼극의, 삼극의 어떤 그 질서 구조를 얘기하면서 대삼합 육. 그 삼합을 강조하고 있어요. 상경은 삼극, 중경은 삼합을 강조한다 이거예요. 이 삼합을 알아야 이 우주와 인간의 목적을 깨달을 수가 있다. 저는 이제 이 경전을 읽을 때 아주 깊이 읽을 때 거기서 가장 간결한 동시에 가장 소중한 근본적인 진리의 메시지가 뭐냐? 그 핵심을 보려고 늘 성성이 깨어 있으려고 합니다. 이 삼합, 대삼.
합이 되면은 여기서 생 칠, 팔, 구 대삼합이 이 육을, 육을 낳아가지고, 그러니까 육이라는 것이 지금 천부경의 중심수인데, 천부경에서는 이런 관념적인 어떤 원론적 진리 정의가 아니고 우리 삶에서 가장 소중한 실용적인 생명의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삼합이 될 때 여기서 육이라고 하는 진정한 이 우주의 생명의 문제를 우리가 현상적으로 만날 수 있다. 체험할 수 있다. 여기서 육을 근거로 칠, 팔, 구가 생한다. 이게 중경은 삼합 육, 그 다음 운삼사 성환 오칠. 화경은 뭐라고 하고 있느냐? 일묘연 만왕만래. 다시 근본 그 일태극으로 돌아가는 거야. 우주와 내가 나온 그 하나, 그것이 오묘하게 이렇게 분열운동하고 수렴운동하고 분열운동하고 통일운동하고, 이걸 하루 낮과 밤에서 지구 일 년 사 계절에서 천년 만년 백만 년 억만 년 이렇게 끝없이 반복을 한다 이거야. 일묘연 만왕만래. 한없이 가고 온다. 가고 온다. 오르고 내리고 가고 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이런 순환운동, 이 서큘레이션, 이 순환운동이 아무리 영속 영원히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용변 부동본. 이건 해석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변화의 용이 아무리 봄에서 여름, 여름에서 가을 또는 백년, 천년, 만년 이렇게 변한다 할지라도 부동본이다. 그 근본은 동함이 없다. 이건 전통적 해석이야. 그러나 이건 중언부언은 해석이야. 부동본을 그렇게 해버리면 앞에 나온 무진본이나 또는 뭐 그 뒤에 나오는 그 구조를 다시 이렇게 반복하는 것밖에 안 된다 이거야. 저자의 머리가 그거밖에 안 되냐. 그게 아니라 여기서는 이제 일적식거에서 이제 미래 자연과 그 문명이 새로운 질서를 맞이하는 그런 변화의 실제 미래적인 내용을 여기서 선언을 하고 있는데, 그냥 문자 그대로 용이 변해서 부동의 본, 근본, 본체 세상이 된다. 이렇게 해야 이제 천부경에 바라는 그 해석을 그대로 우리가 느끼고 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이제 마지막에 이제 마무리, 본심 본태양. 이 우주의 모든 진리, 질서, 역사, 삶, 그 근본은 마음이다. 본심 본태양. 그래서 이 태양에 대한 그 해석이 너무 이제 과학적으로만 이렇게 근래 교육에서 주어져 가지고 그 태양을 실제 그 살아있는 그 모습, 그 생명의 어떤 실제함을 잘 못 느끼는데 천부경에서는 우리들의 그 마음 광명이라는 걸 얘기하고 있어요. 본심, 우리들의 그 마음은 본태양, 태양의 근본을 둬가지고 한없이 밝다는 거예요. 악명, 악명한데 인중천질이다. 그 깨달음의 목적이 뭐냐? 인중천질. 사람이 천지를 관통해서 천지 부모와 하나가 돼서 천지 신법을 뚫어 깨가지고 진정한 그 하나의 목적을 성취한다 이거예요. 일시무실 일종무종일의 그 일을 성취한 게 여기 이제 태일이라고 그러는데 그 아까 천일, 지일, 태일 거기에서 이제 나왔는데 일종무종일이니라. 여기서도 우리가 이 하나에 대한 해석이 달라요. 자, 조금 더 살붙여서 체계적인 논리, 논리적 해석을 하면서 최종적으로 그 매듭을 짓겠습니다.